지금 공도 뒤돌리기인데 이제 노란 공 처리가 일단 일 순위가 돼야죠.
네, 득점 만들어냅니다.
감각적으로, 예, 샷을 잘 끊었습니다. 두껍게 쳐서 지금 코스로 뭐 가장 확실하게 충돌을 제어할 수 있는, 네, 그런 두께였죠.
음, 네.
노란 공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지금 포쿠션이 있고요. 지금 빨간 공 오른쪽으로 비껴치기를 노리는데, 네, 비껴치기 회전을 뺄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.
음. 자, 이 공 들어갑니다.
네,
연속 이 점.
지금도 약간은, 네, 뒷공이 지금 모호한 그런 배치로 연결됐네요.
네.
이것저것 다 문제가 <laughs> 넣어치기부터 비껴치기까지 조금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배치인데 포쿠션 공략이 좋습니다, 지금은.
예.
네, 일단 문제들은 다 해결했습니다.
자, 짧은 쪽으로 득점 좋습니다. 연속 삼 점.
네, 두께를 절묘하게 맞추면서 노란 공을 달고 내려가지만 돌아 나오면서 노란 공보다 내 공이 빨라야 된단 말이죠, 여기서.
음. 네. 아,
그 교차점 처리를 아주 잘했던 응우옌 선수네요.
네.
아, 정교한 플레이.
자, 돌리기로
네.
잘 내려와죠? 갑자기 집중력이 좀 살아났는데요.
네, 좀 자신감을 회복할 만한 점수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네. 연속 사 점 성공하면서 이제 한 점 차입니다.
자, 뒤돌리기와 옆돌리기를 놓고 지금 고민을 하게 되는데,
네.
네, 바로 뒤돌리기로 빠르게 결정. 빠르게 결정한 건 일단 좋습니다. 쓰리로 바로 노려야죠.
어, 네. 오 점 연속 응우옌 선수가 육 대 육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표정에 변화가 없네요. <laughs>
네. 이제는 뭐 김재근 선수 백전노장 아닙니까?
음, 네.
이 세트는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역전까지 노리는 응우옌 선수. 하단을 겨냥하는데요.
네, 끌어서 어우, 여기서 회전이 또 조절을 기가 막히게 했네요.
오. 와, 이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. 연속 육 점.
아, 뭐 요번 그 오 이닝에 나오는 점수의 포인트 하나하나가 지금 내용이 지금 꽉 찼습니다.
오, 네. 그렇죠.
여기서도 공을 맞추고 중간에 한 번 더 끌리죠.
와, 예.
저게 바로 이제 당구에서 나오는 슬라이스 현상인데 저 그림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각, 전체적인 각이 안 나오죠.
오, 네. 대회전?
지금도 회전 빼고 길게 쭉쭉 잘 늘어뜨리죠.
아, 갑자기 <laughs> 무서워졌는데요.
네.
연속 칠 점.
지금은 점수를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 약간은 까다로운 배치입니다.
네. 옆돌리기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.
어, 네. 고비를 하나 넘으면서 지금 공이 또 풀렸죠. 좀 빠르게 약간 당점을 아래쪽으로 주게 되면 굴러가는 거하고 완전 다른 차원의 구질이란 말이에요.
어, 예. 음.
그렇기 때문에 늘 어, 컨트롤이 일정하게 되는 게 불가능하죠.
어. 네, 멋진 득점 성공하면서 달아나는 점수까지 만들고 있습니다.
정교한, 에, 두께가 필요합니다.
섬세하게 두께 공략 들어가네요.
네.
아, 엄청나게 몰아치고 있는데요. 연속 구 점.
십 점을 치게 되면 하이런이 두 개, 장타를 두 개로 기록이 되죠.
예. 음. 자, 연속 구 점 치면서 지금 십 대 육 앞서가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
네. 지금 그거 이제 걸어서 코너의 가장 구석에, 가장 깊은 코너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.
예.
그래야지만 나옵니다. 아, <laughs> 그 부분 때문에 조금 무리를 했죠.
어, <laughs> 네. 아, 키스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.
네, 그래도 위력적인 이닝을 보여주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
네.
탄탄하죠.
실력을 이번 이닝에 한번 보여준 것 같습니다.
네. 요런 뱅크샷이 아직은 조금 더 이제 보완해야 될 부분으로 좀 보이는데, 네.
네.